자, 이번 시간에는 150페이지 표현대리입니다. 표현대리. 여기 이제 종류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고, 얘네들의 공통점, 요건 굉장히 중요한 거고, 표현대리에서 문제가 나오면 분명히 여기서 답이 나올 겁니다. 표현대리는 요 내용하고, 그 다음에 126조의 표현대리 요거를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나오면 무조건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지우고요. 표현대리의 유형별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표현대리는 일단 125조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어떤 현상이 발생을 했느냐. 상대방 병에게 갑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을을 대리인으로 선임했습니다 라고 표시해 주는 겁니다. 요거 좀 들고 가겠습니다. 갑이 병에게 을을 대리인으로 선임을 했습니다 라고 통지를 합니다. 그리고 을의 대리권의 범위는 어디까지입니다 라고 해서 범위까지 정해서 통지를 해줬어요. 이 통지 방법은 개별 통지도 가능하고 혹시 신문 광고 등을 통해서도 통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형식이든지 통지는 상대방에게 전달만 되면 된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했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을에게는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참 이상한 일을 했죠. 이상한 일을 했는데 이때 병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갑의 물건을 지금 사기는 사야 되겠는데 이 갑의 물건을, 그렇죠? 갑의 물건을 사기는 사야 되겠는데 갑의 물건을 팔러 갑이 오는 게 아니고 을이 오겠구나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을이 가서 갑의 대리인 을이 왔습니다 라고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을이 왔다, 또 갑으로부터 통지도 받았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아, 대리인이겠구나. 그리고 매각할 대리권이 있겠구나라고 믿었다. 그리고 이런 건 믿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갑으로부터 통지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선의 무과실인 경우에 이때는 표현 대리가 성립합니다. 병이 주장했을 때 자기한테 유리해서 아, 나 몰라. 난 진짜 을이 대리인인 줄 알고 그랬어. 네가 책임져 라고 주장해버리면 그 법률효과는 갑에게 귀속이 된다. 전적으로 책임진다. 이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도요. 그럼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거는 말 그대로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들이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법정 대리 같은 경우에는 대리권 수여 표시라고 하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법정 대리에는 적용하지 않는 거고 임의 대리에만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일이 현실적으로 거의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갑이 병에게 통지한 사실을 을이 알았다고 가서 갑의 대리인 을이 왔습니다. 이거는 현실적으로는 거의 없고요. 우리 판례도 이 경우엔 한 가지가 있어요. 딱 판례 한 가지. 그게 뭐냐.
을이 원래 갑의 회사에 근무하던 갑 회사의 이사예요. 이사. 이사가 퇴직하고 난 다음에 갑 회사를 퇴직했으면 그냥 다른 일을 하든가 해야 되는데 갑 회사 앞에다가 갑 회사의 총판 대리점 또는 뭐 직영사무소, 연락사무소 이런 명칭을 사용을 해서 이 회사가 콘도 같은 거 판매하고 콘도 회원권 판매하는 그 레저 회사인데 그 회사의 연락사무소라는 명칭을 사용을 해서 자, 시설 이용 우대 회원 모집 계약을 체결해요. 원래 을은 이 회사의 연락사무소도 아니고 총판대리점도 아니고 단지 근무만 했던 자인데 이 사무소의 총판대리점 연락사무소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해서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대회원이 정식 회원의 우대회원임에도 불구하고 회원권의 가격이 반밖에 안 돼요. 혜택은 2배 이상 혜택을 주는데 일반 회원보다도 가격표가 너무 싸니까 상대방이 여기다가 문의한 거예요. 뭐라고? 이거 니네 총판 대리점 맞냐? 연락사무소 맞냐? 라고 문의를 했더니 회사에서 아, 확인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연락을 안 해준 겁니다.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 기업의 연락사무소라고 하는 데에서 이 기업의 어떤 회원권 같은 거 상품을 팔고 있는데 그 본사에다가 문의해봤더니 아무런 대꾸가 없더라는 거예요. 제지 조치도 없다. 그럼 이 사람이 볼 때는 아, 연락사무소 총판 대리점이 맞구나라고 믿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거예요. 이 회사에서 제3자가 자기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명칭 사용을 해서 영업하고 있는 걸 묵인 방조했다. 그럼 제3자 시각에서는 대리권 수요 표시가 있는 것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그 판례 하나. 요거 하나, 그 판례 좀 기억하시고 이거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표현 대리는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거는 갑이 입증해야 돼요. 갑이 상대방에게 악의 또는 과실이 있음을 입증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대방은 그냥 입 다물고 있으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임의대리에만 적용한다. 그다음에 판례 내용, 그다음에 입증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요 세 개 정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125조 표현대리는요. 그래서 표현대리의 성립요건, 법적 성질 이런 거 말고 오른쪽 페이지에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랬어요. 여기서 표시한 자는 갑이고 제3자는 병이 될 거예요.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행한 타인과 제3자 간의 법률행위, 타인과 제3자 간의 법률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그러나 제3자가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때 책임져 줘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밑에 요건으로 가면 수권 사실을 통지해야 된다 그래요. 대리권 수여 표시를 했어야 된다. 수여했음을 표시해야 된다. 그 표시 방법은 네 번째 줄에 나옵니다. 표시는 특정인에게 하든 불특정 다수에게 하든 묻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고요. 판례는 맨 밑에 두 번째 줄에요. 자기 명의를 사용하도록 하거나 묵인하는 경우에 명의되어도 대리권 수여 표시에 해당한다. 우리 판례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회사 명칭을 사용해서 영업하고 있는 걸 묵인 방조했으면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는 것으로 보겠다. 다음 페이지 판례가 나옵니다. 판례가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본인에 대한 중간에부터 보겠습니다. 또 거기서부터요. 본인에 대한 대리권 수여 표시는 반드시 대리권 또는 대리인이란 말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 통념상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의 사용을 묵인 또는 승낙한 경우에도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표시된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했어야 되고 라에 보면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어야 한다. 그리고 상대방의 악의 또는 과실은 누가 입증해야 된다? 본인이 입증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효과입니다. 본인은 표시한 대리권 범위 내에서 모든 책임을 다 부담하는 것이고, 적용 범위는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 대리는 임의 대리에만 적용되고 법정 대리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용어 자체가 법정 대리에 적용할 수 있는 용어가 아니죠. 자, 그래서 125조 표현들이 나올 수 있는 거 한 3개 정도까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오른쪽 페이지에 권한을 넘은 표현들입니다. 권한을 넘은 표현들이 126조의 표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126조 저기 있죠. 권한을 넘은 표현들이다. 저건 권한을 넘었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대리권이 있었던 자 아니었나 그런 추측을 할 수가 있죠. 예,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리권이 있던 자인데요. 어떤 자였냐면 갑이 병과 법률행위를 하라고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긴 했어요. 근데 얘한테 수여된 대리권은 너무 적은 대리권인 거예요. 얘한테 수여된 대리권, 요만한 대리권을 줬어요. 이걸 이제 기본 대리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기본적인 대리권 가지고 가서 요만큼 법률행위 했으면 이건 유권 대리예요. 근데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생긴 것도 전혀 다른 모양의 이따만한 법률행위를 합니다. 법률행위를 하면서 대리인으로 법률행위 해야 되죠. 당연히 갑을 대신해서 을이 왔습니다. 이렇게 법률행위 해요. 즉 기본 대리권과 대리행위 사이는 서로 유사할 필요도 없어요. 동종일 필요도 없고요. 유사할 필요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정도 대리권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 대리행위를 할 수 있느냐라고 따질 때 상대방은 아, 비록 을이 요 정도 대리권밖에 없지만 이만큼 대리행위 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믿는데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면서 너 요거만 해 라고 하면서 말은 그렇게 해놓고 위임장은 나의 대리인으로서 모든 법률행위를 전부 위임합니다. 이렇게 써줬어요. 내부적으로는 요거 가서 요만큼만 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써있는 것 자체는 포괄적으로 모든 대리권이 다 있는 것처럼 써져 있으니까 상대방이 계약 체결할 때는 위임장 보니까 다 할 수 있대네. 그리고 계약을 체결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때 이 정당한 이유는 언제 있어야 되느냐? 대리행위 성립 당시에 있었어야 되는 거지 이후의 사정을 고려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계약 체결 당시에, 계약 당시에 위임장 등을 확인했어야지 잔금을 줄 때 위임장 등을 확인했을 때는 126조 성립하지 않는다. 126조가 성립하면 본인이 책임지는 것이고 126조가 성립하지 않으면 본인은 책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 정당한 이유, 이게 우리 판례가 정당한 이유는 선의 무과실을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에 관한 입증 책임이 또 달라요. 우리 판례는 누가 입증해야 된다? 병이 정당한 이유 스스로 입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수설의 학자들은 아니다. 표현 대리는 상대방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니까 본인이 상대방에게 악의 또는 과실이 있음을 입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좀 나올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춰야 될 게 126조의 표현대리가 성립하려면 기본 대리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대리행위를 했어야 된다요. 대리행위. 근데 이렇게 크다란 대리행위를 했어야 돼요. 그 둘 사이에는 동종일 필요도 없고 유사할 필요도 없다. 이게 사례가 나오면 공법상의 등기신청 대리권을 가지고 사법상의 대물변제 처분행위했다. 등기 신청 좀 해달라고 등기 관련 서류하고 인감도장 줬더니 그거 가지고 딴 데 가서 팔아먹거나 교환해버렸다. 대물변제해버렸다. 그런 거고요. 그때 이 대리행위할 당시에 상대방에게 뭐가 있어야 된다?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 그 정당한 이유에 관해서는 우리 판례가 선의 무과실이라고 얘기하고 입증 책임까지도 해서 5개 정도가 잘 나오는 부분이고요. 좀 더 판례 가지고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여기 기본 대리권은 어떤 것들이 포함될 것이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대리권이 다 기본 대리권이 되는데 딱 하나만 뺍니다. 이 딱 하나는 사실행위를 할 권한이 있죠. 요거 하나만 딱 빼고 나머지는 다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실행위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대리권이 다 기본 대리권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요만한 대리권 가지고 이만한 행위를 하든 세모난 대리권을 가지고 동그란 걸 하든 권한을 넘었다라고 하는 데는 변함이 없는 거죠. 기본적인 개념 자체는. 그래서 증권회사 객장에서 그 고객들의 고객 유치 및 판매 실적의 재고 등의 지원 업무, 이런 업무들은 사실행위입니다. 이걸 기본 대리권으로 126조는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또 저렇게 나오네.
자, 좋습니다. 그래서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대리인이 그 권한 외의 법률행위 한 경우에 제3자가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본인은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라고 해서 요건입니다. 요건은 기본 대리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기본 대리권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기본 대리권이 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거기 이것저것 따질 필요 없습니다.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있죠. 예, 거기에 보면은 2번에 두 번째 있는 판례예요. 두 번째 있는 판례가 126조의 표현대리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무권대리인에게 기본대리권이 있어야 하는 바 증권회사로부터 위임받은 고객의 유치, 투자 상담 및 권유, 위탁, 매매, 약정, 실적의 재고 등의 업무는 사실행위에 불과하다. 이를 기본대리권으로 해서 권한 초과의 표현대리는 성립할 수 없다. 요거만 잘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대리권이 될 수 없다. 한 가지 정확한 딱 한 가지 유일한 예외다. 그거 보시면 되고요. 우에 있는 판례는 뭐냐면 가서 대리행위를 했어야 되는 거죠. 대리행위가 아니라 자기가 마치 소유자인 것처럼 법률행위했다. 그러면 그건 대리행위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무권대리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라고 하는 판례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요. 대리인이 그 권한 밖의 행위를 했어야 된다. 그래요. 대리인이 부여된 대리권을 초과해서 대리행위를 했어야 된다. 그때 이때 뭐 동종이나 유사할 필요도 없고 기본 대리권이 등기 신청과 같은 공법상의 행위인데 부동산 처분 행위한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을 하겠다. 그래서 등기 신청 대리권 가지고 대물변제라고 하는 사법상의 처분 행위한 경우에도 표현대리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게 밑에 판례고요. 상대방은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정당한 이유, 상대방이 대리권이 있다고 믿는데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두 번째 줄, 그 정당한 이유는 선의 무과실을 말한다. 그게 세 번째 줄이죠. 그리고 정당한 이유의 판정 시기는 대리행위 시, 즉 계약 성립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이제 판례 보시니까 권한을 넘은 표현 대리에 있어서 대리인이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가의 여부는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판정해야 되는 것이고, 무권대리인이 매매계약 후 잔대금 수령시에 가서야 비로소 본인 명의의 등기권리증, 인감증명서 등등을 상대방에게 제시한 사정만으로 무권대리인에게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된다고 할 수 없다. 계약 성립 당시에는 안 보여주고 잔금 줄 때 보여줬다 그 얘기죠. 그럼 계약 성립 당시에는 정당한 이유가 없었으니까 126조가 성립하지 않는다. 즉 126조가 성립하면 본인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데 본인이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효과입니다. 효과. 본인은 대리인의 권한 외의 행위, 즉 권한을 넘은 표현 대리에 대해서 전적으로 책임을 진다. 그리고 적용 범위는 임의대리, 법정대리 모두 다 적용한다. 나머지 내용은 뭐 어떤 대리행위 이거 따질 필요 없어요. 무조건 다 적용하는 거예요. 뭐만 적용하지 않는다 그랬죠? 예, 그래요. 사실행위. 사실행위의 구체적인 예가 나오면 증권회사 객장에서 민원 안내하고 업무 실적 제고하는 지원 업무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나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무조건 다 적용한다. 뭐 부부간에 일상가사 대리권, 뭐 지출 용도가 뭐냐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요만한 대리권 가지고 이만한 행위를 해도 무조건 성립하는 거니까. 하여튼 속된 말로 코딱지 반만한 대리권만 가지고 있었어도 그거하고 전혀 다른 행위를 해서도 다 성립하는 거니까 부부간의 일상가사 대리권 가지고 돈을 펑펑 썼다? 이것도 무조건 다 성립하는 거예요. 뭐만 성립하지 않는다고요? 사실행위만 아니면 된다. 나머지 구체적으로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들은요. 자, 그리고 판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넘겨보시고요. 넘겨보시면 이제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대리권의 소멸 후의 표현대리는 129조의 표현대리죠. 자, 129조의 표현대리까지 하고 다시 돌아와서 156페이지에 있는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29조의 표현대리 같이 보겠습니다. 대리권의 소멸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러나 제3자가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지금 126조 여기 했으니까 129조를 어디다가 할까요? 여기다가 요거 조금 이렇게 칸 만들어서 내용이 많지 않으니까 이건 한꺼번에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그려 놓겠습니다. 자, 129조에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 대리는 갑과 병 사이에 을이 대리인으로서 법률행위 했단 얘기예요. 근데 을은 처음부터 대리권이 있었어요. 대리권이 있었는데 대리권이 나중에 소멸하고 난 다음에 가서 대리행위를 했단 얘기죠. 갑을 대신해서 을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률행위 할 때는 대리권이 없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무권대리가 되는 거야. 있던 대리권이 소멸하고 난 다음에 했다. 이때 상대방은 대리권 소멸에 관해서 선이면서 무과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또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 이 똑같습니다. 요거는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 입증 책임은 갑에게 있다. 갑이 상대방의 악의 또는 과실이 있음을 입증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들은 임의대리뿐만 아니라 법정대리에도 다 적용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아버지고 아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이미 만 19세가 됐는데 이 아버지는 만 20세가 돼야만 성년자가 되는 걸로 알고 이미 성년자가 된 아들을 자기가 법정 대리인이라고 믿고 법률행위했다. 이런 경우에 적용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회사의 수금사원 대리인인 을이 있는데 을이 손버릇이 안 좋으니까 업무를 시키다가 해고해버린 겁니다.
그럼 해고가 됐으면 더 이상 이 회사의 대리인이 아닌데 기존에 거래하던 거래처에 가갖고 수금을 그냥 해버린 거예요. 이때 그 회사에서 뭘 잘못했냐면 얘를 해고했으면 거래 명세표라든지 입금증이라든지 세금 계산서 같은 거, 사원증 같은 걸 전부 회수를 해야 되는데 회수하지 않고 있는 동안 기존에 몇 년 동안 거래하던 회사에 가갖고 수금을 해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 나중에 본사에서 왜 돈 안 주십니까? 그랬더니 얘 줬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갑이 얘 해고됐는데요. 해고됐으면 사원증 뺏고 세금 계산서 뺏고 다 뺏어야 되는데 그걸 왜 회수하지 않았느냐? 나는 너에게 준 것과 똑같은 효력을 주장하겠다라고 해서 갑이 책임진 거죠. 여기도 무조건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갑이 책임지는 겁니다. 이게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인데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도 입증 책임이 이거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얘가 대리권이 소멸하고 난 다음에 직접 법률행위한 경우뿐만 아니라 대리권 소멸 후에 복대리인을 선임을 해서 복대리인이 법률행위한 경우에도 그대로 적용하겠다. 여기는 낼 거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복대리인의 행위에 의해서도 그대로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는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의의 쪽에 오른쪽 페이지에 요건에 대리권 소멸 후에 대리행위 했어야 되고 상대방이 대리권의 소멸 사실을 모르는데 선의 무과실이어야 한다. 상대방의 악의 유과실의 입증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 요구하고요. 그 다음에 효과. 자, 뭐 대항하지 못한다. 효과는 그냥 이거 그대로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적용 범위에 그 밑에 네 번째 판례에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 판례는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 후에 직접 상대방 사이에 대리행위하는 경우는 물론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 선임해서 복대리인으로 하여금 상대방 사이에 대리행위하도록 한 경우에도 상대방이 대리권 소멸 사실을 알지 못하여 복대리인에게 적법한 대리권이 있는 것으로 믿었고 그렇게 믿는데 과실이 없다면 민법상 129조에 의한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판례가 좀 중요한 겁니다. 예, 나머지 본인과의 관계는 보지 마시고요. 넘겨보시면 복대리의 효과죠. 표현대리의 주장이다라고 하는 거, 지금 여기 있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정리해서 나오는 건데 여기 있는 내용으로 보시는 게 아마 공부하시거나 답을 찾는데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역으로 156조 6페이지로 넘어가서 그 문제 한번 풀고 오겠습니다. 29회 기출문제죠. 29회 갑은 을에게 자신의 X토지에 대한 담보권 설정의 대리권만 수여했으나 을은 X토지를 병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원래 담보권 설정 권한밖에 없는데 매도 행위를 했다 그런 얘기죠. 자, 옳은 거 찾아라 라고 돼 있습니다. 을은 표현대리 성립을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아니 표현대리 성립을 주장할 수 있는 자는 상대방이죠. 상대방만 주장하는 거죠. 을이 주장할 수 없는 거예요. 자, 표현대리가 성립한 경우에 병에게 과실이 있으면 이를 과실상계해서 갑의 책임을 경감할 수 있다? 아니잖아요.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이 전적으로 책임지고 과실상계를 주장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요거고, 병은 계약 체결 당시 을에게 계약을 체결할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더라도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아니잖아. 이게 무권대리가 되는 경우에 철회는 선의의 상대방만 할 수 있죠. 선의의 상대방만 하는 거지. 예. 그 다음에 X토지가 토지거래허가 구역 내에 있는 경우에 토지거래허가를 받지 못해서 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가 되더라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아니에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서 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다. 그러면 대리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거잖아요. 대리 자체가 성립하지 않으면 표현대리고 무권대리고 따질 필요가 없어요. 강행규정을 위반한 법률행위는 그 자체로서 무효이기 때문에 대리인이 했든 본인이 했든 누가 했든 관계없이 그거 자체가 강행규정 위반을 이유로 무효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을이 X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병 명의가 아니라 자신 명의로 병과 체결했답니다. 그러면 대리행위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표현대리가 성립하려면 무조건 뭐가 있었어야죠? 대리행위가 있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을이 지 이름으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얘기는 지가 처분 권리자가 돼서 계약 체결했다 그런 얘기죠. 그럼 대리행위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병과 체결한 경우에 병이 선의 무과실이더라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없는 거잖아요. 대리행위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126조에 보시면요. 대리행위를 반드시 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게 기출문제고 그 문제는 참 좋은 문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대리까지 다 끝났습니다. 대리까지 다 끝났고 한번 넘겨보시면 문제 몇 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61페이지 복대리에 관한 설명을 한번 보시죠. 자, 다음 타당치 않은 겁니다. 법정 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었잖아요. 부득이한 사유가 있든 없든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때는 선임 감독상의 과실이 없어도 언제나 책임을 진다라고 하는데, 부득이한 사유로 선임한 때는 선임 감독상의 과실만 책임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 선임했을 때 그 선임의 이유가 그 책임으로 선임을 했느냐 아니면 부득이한 사유로 선임했느냐 구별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 없이 무조건 선임 감독상의 과실이 없어도 언제나 책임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언제나 그것 때문에 틀렸고요. 임의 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 또는 본인의 승낙이 있어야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복대리인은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를 진다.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의 대리인이다. 자, 복대리에 관해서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6번 문제 보겠습니다. 무권대리에 관한 설명을 잠깐 보겠습니다. 무권대리. 그래서 무권대리 행위에 대한 일부 추인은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못하는 한 효력이 없다. 자, 이것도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을이 가서 3억짜리를 2억에 가서 팔고 왔어요. 2억에 팔고 왔더니 갑이 아, 추인은 하긴 할 텐데 1억을 얹어주면 추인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대요. 그런데 그러면 3억에 매매했던 게 1억을 얹어줘서 2억에 매매했어요. 3억짜리를 2억에 매매한 걸로 합니다. 3억짜리를 2억에 매매했는데 그래서 병은 2억에 이 물건을 사는 줄 알고 있는데 갑이 추인하면서 아, 2억이 아니라 3억이면 내가 추인하겠어 라고 해서 3억의 매매가 확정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병이 어떻게 해줬어야 됩니까? 동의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부에 대한 추인이나 변경을 가한 추인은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않는 한 그 효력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무권대리 행위를 추인한 경우에, 무권대리 행위를 추인한 경우에 원칙적으로 추인한 때로부터 유권대리와 마찬가지 효력이 생긴다가 아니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추인하게 되면 소급해서 유효가 된다고 얘기했죠. 추인하게 되면 소급해서 뭐가 된다? 유효가 된다. 무권대리 행위의 추인의 의사표시는 본인이 상대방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더라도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아닙니다. 상대방이 알지 못하는 경우에 대항하지 못하는 거지 알았으면 대항할 수 있는 거고요. 무권대리인의 계약의 상대방은 계약 당시 대리권 없음을 안 경우에도 본인에 대해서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아니요. 계약의 철회는 선의의 상대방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5번에 무권대리 행위가 무권대리인의 과실 없이 제3자 기망 등 위법행위로 야기된 경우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무권대리인은 상대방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는다. 아니요. 무권대리인의 상대방에 대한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에요. 제한능력자라든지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가 아니라면 무조건 책임져야 되는 무과실 책임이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시면 표현대리가 나오죠. 예, 표현대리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유권대리의 주장 속에 표현대리의 주장이 포함된다? 아니었죠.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였습니다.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의 기본대리권은 대리행위와 같은 종류의 행위에 관한 것이어야 된다. 이것도 아니죠. 동종일 필요도 없고 유사할 필요도 없었어요. 3번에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의 기본대리권에는 대리인에 의하여 선임된 복대리인의 권한도 포함된다. 아, 그렇죠. 이 복대리인의 행위에 의해서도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어떠한 표현대리든지 다 적용되는 거거든요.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에서 대리권 수여 표시는 대리권 또는 대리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경우에만 한정이 된다. 아니었잖아요. 명칭 사용을 묵인 방조한 경우에도 자기 회사 명칭을 사용해서 회원 모집 계약 체결하는 것을 묵인 방조한 경우에도 표현대리는 성립했고요.
대리권 소멸 후에 표현대리가 인정이 되고 표현대리의 권한을 넘는 대리행위가 있는 경우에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아니, 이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에서 기본 대리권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대리권이 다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125조의 그 대리권의 범위를 초과하게 되면 일로 넘어가는 거고, 여기서도 기존에 소멸하기 전에 대리권의 범위를 초과해서 대리행위했으면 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 대리권은 뭐뭐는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없다. 그럼 그건 무조건 틀렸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행위를 뺀 나머지는 다 기본 대리권이 되기 때문에 126조의 표현대리는 무조건 성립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대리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무효와 취소에 관해서 계속하겠습니다. 좀 쉬겠습니다.